자, 이번에 또 설명을 드려야 되는 거는 제 손에 NFC 카드라고 해서 아무것도 없는 이러한 사과 카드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이 부분은 NFC 카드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전자칠판에 대한 부분을 제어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나갈 건데요. 자, 화면상에 보시게 되면 앱으로 들어가셔서 설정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 개인 설정에서 쭉 밑으로 가시게 되면 NFC라고 하는 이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NFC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이 전원 부분을 NFC 카드를 이용해서만 이제 켜고 끼는 거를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 자, 우선 여기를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NFC 기능을 켜거나 끄려면은 해서 인증카드를 인식해 주십시오 라고 나오고 있잖아요. 이 부분을 NFC라고 하는 이 부분에 놓고서 인증을 시켜줍니다. 그러면은 인증카드가 이렇게 인식이 되게 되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전원 버튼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을 끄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종료가 되는데요. 자, 다시 제가 이 부분을 켜보려고 하겠습니다. 하지만 안 켜집니다. 리모컨을 이용해서도 이렇게 전원을 켜보려고 해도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잖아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다시 하는 부분이 NFC 카드를 활용하는 부분이에요. 자, 이 부분을 NFC에다 갖다 대면은 바로 인식이 되면서 이와 같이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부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활용하신다라고 하면 사실 이제 전자칠판 활용은 모두 충분히 이 카드를 이용해서 제어를 할 수 있기는 하는데, 반대로 이 부분을 많이 분실하시게 되면 또한 관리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전자칠판이 다 켜지게 되면은 다시 한번 우리 NFC 카드를 다시 재인식을 해서 아예 이 기능 자체를 다시 이제 비활성화를 할 겁니다. 자, 이때도 마찬가지로 다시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요. 여기 보시게 되면 NFC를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요거를 비활성화를 하게 될 겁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다시 인식을 시켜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확실하게 NFC 기능이 이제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